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어, 오늘은 삼월 십삼일 어, 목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다섯 물입니다. 어, 오늘도 어, 배가 좀 들었네요. 어제보다는 좀 더 들어왔어요. 어제는 자망만 세 척 있었는데 오늘 안강망도 들어와 있네요. 안강망이 총 네 척, 어, 그리고 자망이 총 일곱 척, 그래가지고 총 열한 척의 배가 들어왔습니다. 이천육백칠십오 상자 들어와 있고요. 오늘도 자망배에는 민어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민어들이 좀 대부분이고 작은 사이즈 통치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어, 통치들도 좀 큰 사이즈들 위주로 어, 들어와 있어요. 큰 사이즈들 위주로 들어와 있고, 이렇게 큰 사이즈의 횟감용, 어, 그리고 뭐 탕거리용 어, 민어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도 큰 사이즈의 민어들 우럭스럼 들어와 있고요. 쏨뱅이, 참돔, 수조기, 어, 그리고 이쪽은 장대, 장대도 보이고, 농어입니다. 어, 가자미 소량 있고요. 어, 서대, 박대, 등태거, 아귀도 보이네요. 어, 이쪽도 민어들, 어, 대부분이 자망배는 오늘 민어들이 어, 들어있고요. 간재미, 어, 가자미, 우럭 소량씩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 음, 이제 안강망배, 안강망배는 오늘도 복어가 좀 들어있네요. 병어 소량, 어, 그리고 큰 사이즈의 민어도 한 마리 보이고요. 밴댕이, 농어, 딱돔, 가자미, 아귀, 간재미, 등태거 보이고요. 이쪽으로는 참돔이 좀 들어있네요. 드디어 이제 또 참돔이 시작될런지 어, 좀 들어있습니다. 일 미, 이 미, 사 미, 육 미, 그리고 팔 미, 십 미. 어, 또 좀 작은 사이즈의 참돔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가자미, 지치, 딱돔도 보이고요. 아귀와 등태거, 그리고 간재미까지 보입니다. 이쪽 배도 이제 복어. 요즘 복어가 좀 나오는데 어, 아주 사이즈가 조금 맞습니다. 복어 같은 경우는 이제 손질하실 수 있는 분들만 어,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감성돔도 요새 이제 좀 나오기 시작하네요. 삼치, 농어, 밴댕이 그리고 있습니다. 간재미, 또 배 한 척은 밴댕이가 좀 많이 보이고, 어, 건복, 복어들이 조금 있습니다. 복어도 좀 보이고 있고, 어, 어, 저쪽 뒤쪽으로는 아까 홍어가 들어왔다고 했는데 홍어를 못 봤네. 홍어가, 홍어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아까 보여드린 자망배 쪽으로 왔는데 이쪽은 고등어가 좀 나왔어요. 고등어 좀 나오고, 어, 작은 사이즈의 민어들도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통치 좀 보이고 있고, 이쪽도 뭐 성대, 성대에 섞여 있는 장어들 한 상자 있고, 장대들 조금 나와 있고요. 이쪽은 수조기, 장대, 어, 소량 있습니다. 이쪽도 고등어가 살짝 작은 사이즈의 고등어들이 좀 보이고요. 이쪽은, 어, 갈치들, 뭐 십미, 오미, 어, 사미, 삼미 갈치들 있고, 그리고 큰 사이즈의, 어, 띠가 없는 갈치들, 그리고 한 띠 갈치들 드러나 있고, 이쪽은 삼십 미 동치, 이십 미 동치, 좀 작은 사이즈의 동치들도 조금 보이네요. 네, 이쪽은 이제 홍어입니다. 홍어. 홍어가 대략 오늘 오백 상자 정도 들어와 있고요. 어, 작은 사이즈의 홍어들부터 큰 사이즈의 홍어들까지, 어, 나와 있습니다. 큰 사이즈들은 한 마리씩, 작은 사이즈들은 뭐 세 마리, 네 마리, 두 마리 뭐 이렇게 당겨 있어요. 어, 홍어 같은 경우에는 수치보다는 암치가, 어, 더 선호도가 높고요. 어, 그 이제 선호도 높은 대로 가격도 수치보다는 암치가 조금 더 가격이 나가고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조금 있어요. 어, 뭐 작게는 삼 킬로그램대부터 크게는 십 킬로그램대까지 가는데 오늘은 십 킬로그램대는 거의 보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무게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키로수는 알 수 없어요. 이 정도 됩니다. 여기가 가장 큰 것 같은데 한 팔 킬로그램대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예상되는 무게는 한 팔 킬로그램대. 어, 팔 킬로그램대. 어, 보통 이제 홍어 같은 경우에도, 어, 키로에 얼마 이런 정도로, 어, 저희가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아마 나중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 더 큰 건지, 어, 사이즈가 좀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그래도 팔 킬로그램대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사이즈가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닌 사이즈가 좋습니다. 어, 홍어가 이렇게 들어온 날이면 이 바닥에 홍어, 홍어가 이제 찐이 나오네요. 주먹 자체에서 미끄덩 미끄덩한 그 진액이 있습니다. 바닥이 상당히 미끄러워요. 저희도, 어, 조심히 걷고 있는데, 아, 이렇게 원물로 갈 때는 아마 진액이, 어, 좀 잘 묻어 있을 거니까, 어, 정리, 손질하시고 정리하실 때 진액을 잘 정리하시고, 어, 이, 어, 업무를, 이 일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오늘 준비된 목포 수협에 준비된 생선들 보여드렸고요. 어, 오늘은, 오늘은 어제보다는 새벽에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조금 쌀쌀한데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큽니다. 어, 점심때는 너무 덥고 따뜻한 기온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침에 조금 쌀쌀해요. 항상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가벼운 외투라도 좀 잘 걸치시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어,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